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볼 제품은 sy에서 나온 어, WWE, 에, 뭐 월드 레슬링 뭐 엔터테인먼트 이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더블유더블유이는 모르겠고요. 저는 원래 더블유더블유에프 세대입니다. 에, 그거를 보다가 그땐 저는 이제 헐크, 뭐 워리어, 에, 뭐 그런 쪽 보다가 이제 그 위에는 잘 못 봤는데, 에, 하여튼 뭐 그때는 참 별의별 게 있었고 피씨 게임도 있었고 요즘도 있는지 모르겠네요. 예, 있고 그랬는데 하여튼, 어, sy에서 이런 제품이 나왔는데요. 이게 아마 이천십사 년 여름쯤에 한국에 들어와서 했었는데 그때 못 구해가지고, 예, 지금이 어떻게 중국 타오바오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뭐 더블유더블유이는 뭐 프로레슬링 사업 쪽에서 가장 큰 규모가 큰 단체라고 그러는데요. 뭐 미디어와 스포츠, 엔터테인먼트를 한데 어울리는 종합 스포츠 회사라고 그럽니다. 뭐 더블유더블유더블유에프, 더블유더블유에프 뭐 이쪽에서 뭐 변화하고 뭐 법정 문제 그런 것 때문에 새로 생긴 게 WWE 같은데요. 예, 그 중에서 제가 아는 캐릭터는 여기 뭐야, 총 여기 찾아보니까 음, 케인, 그 다음에 여기 이름이 안 써 있더라고요. 케인, 부커티, 트리플 에이치, 빅쇼, 더락, 레이 미스테리오, 언더테이커, 존 시나 총 여덟 명이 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그 중에서 아는 거는 요 더 락하고요. 더락 같은 경우는 어, 몇 번 봤죠? 보긴 봤고, 그 다음에 언더테이커는 옛날에도 있었죠? 근데 또 있었는데 오늘 보여드릴 건 더 락입니다. 예, 뭐 드웨인 더글라스 존슨이라고 그러는데요. 천구백칠십이 년생이고 미국의 프로레슬링 선수라고 그럽니다. 예, 뭐 배우도 하고 있고요. 예, 근데 페로, 프로그래, 프로레슬링 시절에 링네임이 더락이었는데 그걸로 아주 유명하신, 유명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뭐 더블유더블유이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뛰어난 프로레슬링 운동신경의 퍼, 더 테크닉이 범접할 수 없는 카리스마를 갖고 있다고 그러네요. 예, 하여튼 뭐 이거, 이거 보다 보니까 아, 마지막으로 저거 WWE 역사상 최연소 챔피언 뭐 만 스물다섯 살 때, 예, 올랐다고 합니다. 이거 보다 보니까 뭐 기믹이라는 말이 자꾸 나오길래 뭔가 찾아봤더니 경기에 참여하는 프로레슬러가 수행하는 뭐 역할을 말한다고 그러는데, 뭐 레슬러의 뭐 특징, 뭐 복장, 말투, 뭐 행동, 뭐 그런 걸, 그러니까 어떤 특성이죠. 예, 그런 거를 이제 말한다고 그러는데, 예, 어떤 제품일지 궁금한데요. 찾아보니까 좀 독특하더라고요. 예, 이렇게 총 여덟 종류가 있습니다. 레슬링 기밀 선수를, 아이고, 뭐야, 아무것도 없어 이거밖에? 야, 이거 너무한다. <laughs> 카드도 없고 뭐 무기거치도 없고요. 그냥 딸랑 피규어만 들어있습니다. 발, 발받침대 하나 들어있네요. 예. 이거 같은 경우는 당연히 레고 정품에 없으니까 짝퉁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어, 더블유더블유이하고 이게 협약을 맺어서 만든 제품은 분명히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어, 불법 제품은 <laughs> 불법 제품이겠죠. 예, 그 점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피규어 우선 조립부터 해보죠. 뭐.
헝하다. <laughs> 아무것도 없어서 이런. 예. 뭐 저게 스타워즈 알투디투 하다 보니까 그건 네 피스짜리더라고요. <laughs> 다리 두 개, 몸통 하나, 머리 하나. 예. 이것도 뭐 따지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뭐 열, 열아홉 <laughs> 되겠, 되겠는데, 아, 알투디투 하다 보니까 좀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아이고, 손은, 손은 좀 원래 하나 더 나오죠. 예, 더락 같은 경우는 머리가 원래 대머리였나? 대머리가 아니고 깎고 나오는 걸로 아, 알고 있는데, 예. 근육질 몸매는 그냥 그려서 표현을 했고요. 얘가 무기를 사용했는지 안 했는지는 잘 기억은 안 나네요. 근데 무슨 이렇게 이런 무기를 지어주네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프린팅 한번 보실까요? 예, 프린팅 아주 잘 돼 있고요. 더락의 그 자신감 넘치는 얼굴 표현 잘 돼 있는데, 박스에는 검은색 수염인데 여기 실제로는 이렇게 돼 있고요. 예, 가슴에 이런 문신 잘 돼 있고, 근육을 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돼 있는데, 가장 독특한 건 빤스입니다. 팬티라고 그러죠. 이제 요새는. 예, 빤스라 <laughs> 그렇게 그려놨는데, 빤스에 여기 호랑이인가요? 뭔가요? 예, 이렇게 들어있고, 무릎에, 예, 또 무릎 보호대 그, 그것도 해놓고 이제 신발 표시해 놓은 정도입니다. 프린팅은 상당히 괜찮죠? 예, 뒤쪽 근육은, 예, 이두 바꾼 뭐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네요. 아, 진짜 보여드릴 거 없네. <laughs> 자, 로고 요거나 좀 크게 보여드려라. 예. 호랑이 같은데 느낌이, 그쵸? 호랑이 같은 로고에. 그럼 이것도 호랑이인가요? 아, 팬티 이렇게 리얼하게 그려있는 건 처음 보네요. 예. 하여튼 저 나름 좀 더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이 정도 품질이면 뭐, 뭐 프린팅은 좋을 것 같고요. 일반 뭐 프로레슬링 매니아가 아니시라면 뭐 그닥 좋아하실 것 같지는 않지만, 프로레슬링 뭐 매니아시라면, 어, 자기가 좋아하는 선수들을 그 모아가지고 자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피규어가 좀 움직임이 좀 많이 편하고 그러면 스톱모션 같은 것도 찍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예, 그런 건 좀 아무래도 힘들 것 같고요. 어디까지 움직일까요? 예, 뭐 다리 움직이는 정도고, 예, 뭐 손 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거 뭐 다리를 벌려서 기술로 쿵 찍기 그런 거 하기가 쉽진 않겠는데, 링이 있으면 막 달려가면서 막 반동하고 <laughs> 그런 거는 재밌을지도 모르겠네요. 하여튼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